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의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자, 최근에 제가 주식 커뮤니티에서 글을 봤는데 그 글의 제목이 이거였어요. 주가 내리면 더 살 수 있어서 좋다는 전문가가 병신인 이유. 이러면서 이제 사실 주식 채널이나 유튜브 같은 걸 보면 요즘처럼 하락장이 이어지고 주가가 막 내려갈 때 저는 주식 주가 내려가면 더 좋아요. 싸게 살 수 있잖아요. 이렇게 막 자신 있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뭐 증권가에서 애널리스트라는 분들도 주가 내려가거나 지수 하락할 때는 지금은 여러분들 더 살 때입니다. 더 좋은 때입니다. 사기 좋아졌지 않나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런 의견을 듣고서 주식을 많이 하는데, 막상 그 의견을 듣고 이제 주식을 하다 보면은 내려간다고 해서 사고 사고 샀는데 투자 기간이 길어지면서 시드가 늘어나면 금액이 너무 커져가지고 이제 와서 이제 좀 매수를 한다고 해도 그 글쓴이의 의견대로면 언발의 오줌 누기처럼 티도 안 나는 그런 상황으로 몰리게 되거든요. 싸져서 좋다는 놈들은 걸러라 막 이런 식으로 되게 악에 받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일단 뭐 저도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글을 보니까 어니님은 이 분의 의견 혹은 주가가 싸지면 더 싸게 살 수 있어서 좋다는 그 전문가의 의견, 뭐 그런 의견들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은 경험치나 해석의 차이가 존재하구나라는 생각은 제일 먼저 들었고요. 누군가의 말이 옳다 그르다가 아니라 같은 표현이지만 분명히 생각하는 차이는 발생할 수 있고 분명히 오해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제일 먼저 들었습니다.
왜 오해를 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저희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면서 실제로 이런 조언을 들었을 때 어떤 식으로 본인의 주식에 적용을 시킬 수 있는 건지, 어떤 말들은 걸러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을 좀 저희가 짚어보면서 팁을 드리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뭐 이 얘기를 듣는 데 있어서 뭐 오해할 만한 소지가 있을까요?
네. 별거 아니고 아마 인트로에서 쭉 얘기를 했었을 때 개인 투자자분들은 아, 그냥 그렇지 하면서 별 오해 없이 들을 수 있을 것 같다는 게 저는 그게 더 걱정이 된다.
주가가 내리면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좋다라는 말을 그냥 그래 그렇지 라고 하면서 들으면서 그 말을 있는 그대로 본인의 주식에 적용을 시키는 게 좀 걱정이다, 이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왜냐면 그거를 있는 그대로 좋다라고 하게 되면은 주가 내리면은 뭐 싸게 더 살 수 있으니까 좋죠. 좋은 건 맞죠. 매수의 파트에서만 보면. 근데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거를 진짜로 매수 파트로만 보고 매도 파트는 생각도 안 한다는 게 제 경험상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어떤 사람은 5,000원에 샀는데 나는 주가가 내려서 3,000원에 샀다 그러면 나는 좋은 거잖아. 5,000원에 산 거보다는 3,000원에 산 게 좋은 거잖아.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그게 맞는 말인데, 3,000원에 샀다고 해서 진짜 좋은가 라고 했을 때 그 비교 대상군이 5,000원이냐 4,000원이냐 이게 아니라 3,000원에 사놓고 뒤에 수익을 낼 수 있느냐, 주식으로 성공할 수 있느냐, 이런 기준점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비교를 하려면. 이제 그런 면에서 볼 때는 걱정스러운 게 맞죠, 이게 사실.
네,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분명한 거는 저는 이 차이라고 생각을 해요. 많은 사람들이 종목과 계좌 이 두 가지 생각을 사실 저는 모든 어떤 행동을 할 때 공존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즉 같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 말은 계좌에 대한 이야기는 생략이 되어 있어요. 생략이 되어 있다는 말은 어떻게 하느냐의 차이겠죠.
그러니까는 뭐 내가 지금 이 주식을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싸진 거예요. 그래서 그래 싸졌으니까는 싸게 살 수 있어서 좋잖아 이런 얘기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내가 들고 있는 주식 종목들이 구성이 돼서 내 주식 계좌가 만들어져 있는데 지수가 박살이 나면서 이 계좌가 막 이렇게 마이너스가 심해지고 막 그런 상황에 몰렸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계좌의 측면에서 보면은 정말 난리가 난 상황인데 싸졌으니까 좋아라는 얘기를 하고 있으면 그게 참 안 와닿는 얘기인 거죠.
그쵸. 그리고 각각의 투자하는 사람마다, 개인 투자자마다 계좌 안에서 현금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도 다를 거고, 현금이 다르다는 말은 여기에 다시 현금을 집어넣을 수 있는 개인적 자금 능력치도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아예 언급이 안 된 상태에서는 종목이 싸지면 더 살 수 있는 기회가 된다? 이거는 진짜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분명히 좋은 건 맞아요. 좋은 건 맞지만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너무 차이가 갈릴 수 있는 말이다. 이거는 제 기준에서는 오해가 정말로 많이 생길 수 있는 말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에 따라서 사람들이 좀 극단적으로 받아들임에 따라서 호불호가 완전히 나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지금 별로 별다른 주식을 사는 게 없고 현금이 많은 상태에서 주식을 좀 해볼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마침 누가 요즘에 이제 지수도 많이 내려갔고 어떤 특정 주식의 가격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사기에 참 좋은 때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뭐 기분 좋게 한번 따라 해볼 수도 있을 텐데, 그런 상황이 아니라 뭐 이때쯤에 어딘가에서 막 투자를 하다가 물려가지고 고통받고 있는데 현금도 없어. 그리고 마이너스도 심해져 있어. 그런데 이제 주가가 떨어졌으니까는 사기에 좋은 때죠 라고 얘기해봤자 그거는 뭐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얘기인 거니까 그런 차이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근데 이게 지금 제가 극단적 케이스를 가지고서 말을 했지만 이거 말고도 이제 그 여러 가지 상황에 맞춰서 누군가에게는 이 상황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이 상황을 긍정적으로 만들어갈 여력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뭐 그런 차이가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정말로 그게 그래서 주식 투자는 case by case고, 그 다음에 저 하나는 좀 그 글쓴이의 입장에 공감하는 거는 이건 것 같아요. 만약에 전문가가 이렇게 말했다라고 하게 되면 그거는 조금은 전문적이진 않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전문가라면 알 텐데 오해의 소지가 되게 많이, 분란의 소지가 많은 표현이란 걸 알 텐데 이거 싹 빼고서 이 상황에서 싸지면은 유리하다? 단순히 이렇게 단정해서 말하는 거는 과연 전문가는 맞을까? 요 생각은 들고요.
전문가도 되게 여러 유형이 있더라고요. 유튜브에서 보면은 정말 유명한 사람이고 책 쓰고 막 되게 유명한 사람인데 본인은 여태까지 매도를 한 번도 한 적이 없다. 그냥 싸지면 나는 그냥 좋아서 담는 뿐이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일종의 전문가가 돼가지고 패널로 여러 곳에서 나오는 그런 분도 있거든요, 실제로. 근데 이제 그런 분에게는 계속 사기만 할 거니까 어차피 그분은 싸지면은 주가가 하락하면은 좋은 거긴 하겠죠. 근데 우리가 그렇게 주식을 하는 게 정답인가? 일단 이것도 고려를 해봐야 되고, 그리고 실제로 현실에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주식을 하고 있나? 그거를 고려를 해봐야 되는데, 입장차는 분명히 있는데 그런 부분이 다 무시가 돼 있는 상태로 본인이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하니까는 싸지면 좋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그건 진짜 과연 전문가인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 거죠.
맞아요. 그거는 뭐 당사자 스스로는 잘할지는 몰라도 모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가르치고 이끌어감에 있어서 많은 것을 알고 있을까라는 생각은 의구심은 듭니다.
뭐 좋게 말해서 뭐 스스로는 잘하고 있을지라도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만 계속 사기만 한 사람이 잘한 건지 안 한 건지 그걸 판단할 수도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 지금 그거는 사실
네, 사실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매수만 있고 매도에 대한 생각이 없는 투자자 치고서 잘하는 사람은 많이 못 봤습니다. 진짜 많이 못 봤어요.
거의 뭐 단언컨대 거의 없다고 해도 될 정도로.
아유, 있긴 있죠. 진짜 프로에서 정말 잘하는 뭐 상위 0.1% 사람 중에 같이 투자 잘하는 사람 있잖아요.
아, 이거 매도는 있잖아요. 그래도 어쨌든.
아, 거기도 매도는 있죠. 매도의 템포가 길어서 그렇긴 하지만 매도는 있죠.
네. 그렇죠. 아니 근데 정말로 진짜로 이게 그냥 한 말이 아니라 매도 한 번도 한 적 없다 그러면서 그런 분도 있다니까요.
그거는 그냥 모르겠습니다. 방송인 아닌가요? <laughs> 그 정도면? <laughs> 네, 일단 실전 투자 영역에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두 번째 표현 중에 투자 기간 길어지고 시드가 좀 쌓이면서 금액이 너무 커져서 월급으로는 백날 넣어봤자 언발에 오줌 넣기다 라고 표현하는 그 생각은 저는 이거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의 생각이 좀 뭔가 관점이 바뀌어야 된다라고는 생각은 들어요.
그죠. 이거는 이제 나 지금 되게 많이 물 타놨어. 이분들의 표현으로 보자면은 나 지금 물 타놓은 게 너무 많아서 시드가 너무 커져 있어. 근데 내 월급은 요거밖에 안 돼. 이거 지금 싸져서 넣었다고 해도 평단이 안 내려가더라. 이 얘기하는 건데 이건 이미 잘못돼 있는 거잖아요.
네.
나 이미 잘못해놨어. 그런데 좋은 조언을 듣고 해보려고 그랬더니 안 돼 라고 얘기하는 거는 그 조언이 잘못된 게 아니라 이미 잘못한 게 잘못한 거지 조언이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그거는.
네, 맞습니다. 이미 저 상황에서는 뭣도 안 됩니다. 이 상황에서는 그냥 이런 분들한테 팁을 드리면 첫 번째, 매매하는 거에 대한 기본적인 고정관념, 습관, 태도, 아니면 매매란 무엇인가에 대한 기본적인 것부터 다 뜯어 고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고요. 이미 이런 상황이다라고 하게 되면 그 어떤 조언 다 무시하고 이거 비중부터 다이어트 하는 게 그냥 1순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그게 아니면은 진짜 이게 올라가기만을 존버하고 기도하고 좋게 말해서 기다린다 이렇게 말할 수는 있겠지만 잘 모르겠어요. 저게 기다린다고 될까? 왜냐면 저렇게 물태운 사람들은 대부분 기다려서 되는 평단으로 가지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고점에서 거의 다 태워버리니까. 이게 그리고 똑같이 이 정도 비중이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이미 비중 다 찬 사람하고 이쯤에서 비중 꽉꽉 채운 사람하고는 또 다르기 때문에 이것조차도 case by case다. 하지만 어찌됐든 이 사람들한테도 문제는 매도다. 여기서 꽉 채웠다고 하더라도 이런 데서 매도가 분명히 이뤄질 수 있었었고, 여기서 채울 때도 매수로 물타기만 하는 게 아니라 분명히 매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상황은 많이 갈렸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상황은 굉장히 차이가 벌어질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사서 지금 이렇게 흘러왔다고 해서 모두가 고통받고 있는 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결국에 이런 것들을 쭉 얘기하다 보면 제가 정말 많이 느끼는 거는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머릿속에서 이 카테고리가 딱 나눠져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이쪽은 매수, 이쪽은 매도, 이렇게 좀 나눠져서 완전히 분리된 형태로 무언가를 판단하는 것 같아요. 언니님, 언제 매수 타이밍이에요? 언제 매도 타이밍이에요? 이렇게 딱딱 구분을 하려고 많이들 하시고 이런 것들은 되게 많이 물어보시죠.
지금이 매도 타이밍이냐 매수 타이밍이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거 지금 매도도 해야 되고 매수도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말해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거의 대부분이죠.
네.
사실 진짜로 투자를 잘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게 매수와 매도가 딱 부러지게 분리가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서 이 매수와 매도를 한 방에 같이 잘 집어넣는가. 저는 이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보통 사람들하고의 가장 큰 차이인 것 같아요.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거를 되게 명확하게 구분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 누가 구분해야 된다라고 강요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구분을 하는지를 오히려 저는 이해가 잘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구분하면 구분할수록 매매가 꼬입니다. 대표적으로 하락할 때 뭐 해야 되나요? 라고 생각해 보게 되면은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손절해야 돼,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의견이 나올 수 있고, 싸지고 있으니까 더 사야지 라고 해서 매수를 또 추천하는 의견이 있고, 둘 중에서 하나만 하려 그러면은 그건 진짜 꼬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게 둘 중에 하나 고른다는 거는.
맞아요. 여기서 좋든 싫든 시작했다고 했는데 이로 내려갈 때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의 머릿속 생각은 매수야? 아니면 손절이야? 이 두 가지로 생각을 한다는 게 매수를 해야 될 때인가? 매도를 해야 될 때인가? 이 두 개를 딱 구분지어서 그 선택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되게 많이 고통을 받는 거거든요. 따지고 보면은 매수와 매도를 같이 할 줄 알게 되면은 하락할 때도 그 상황을 유리하게 만들 수 있고 상승할 때도 그 상황을 유리하게 만들 수 있는 건데 왜 자꾸 이거를 구분하는가? 좀 더 많은 걸 생각해야 돼서 그런 걸까? 아니면 어려워서 그런 걸까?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닌데 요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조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주가가 내려가면 더 살 수 있어서 좋다는 말을 하는 전문가는 걸러라. 그 사람은 나의 이런 고통받는 상황을 모르고 하는 말이니까는 전문가 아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그런 얘기를 하는 분도 문제가 있는 거고, 이제 안타깝지만, 그리고 그런 상황을 모르거나 외면하고 그런 얘기를 하는 분도 사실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진짜 전문가든 잘하는 사람이든 못하는 사람이든 간에 제가 볼 땐 그렇거든요. 그렇다면 이제 그래 서로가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까지는 이해를 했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그런 조언을 듣거나 이런 여러 가지 내려가는 상황, 이런 상황을 맞을 때 뭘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라는 이제 마지막 의문점이 남는 거거든요. 그럴 때 우리가 좀 염두에 두면 좋은 것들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좀 여러분들이 어떤 조언을 듣든 어떤 판단을 하든 좀 참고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일단 매매를 할 때는요, 매수랑 매도랑 세트로 구성해야 된다라고 생각해 주는 게 좋습니다. 따로따로 매수할 때는 매수만, 매도할 때는 매도만 이렇게 영역 분리를 하지 마시고요. 그냥 부부라고 생각하세요. 어디든 같이 다닌다. 매수랑 매도는 어떤 주가 흐름이나 파동에서 여기서도 매수랑 매도는 같이 이뤄지고, 여기서도 매수랑 매도는 같이 이뤄지고, 여기서도 매수랑 매도는 같이 이뤄지고, 계속 매수랑 매도는 항상 세트처럼 같이 움직인다. 부부다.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여기서 어디는 매수고 어디는 매도고 어디는 매수고 어디는 매도고 이렇게 영역 분리하려고 하는 생각을 버리셔라. 이 얘기가 제일 먼저 해드리고 싶은 팁이고요. 바로 연결해서 두 번째는, 그럼 이러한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계좌의 구조를 잘 짜둘수록 유리합니다. 그럼 계좌의 구조를 잘 짜둔다. 포괄적이기도 하고 추상적이기도 한데 쉽게 말씀드리면은 계좌를 슬롯으로 구분시켜서 매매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이거는 과거에 저희 유튜브에서도 많이 이야기해드렸던 것이니까 과거 영상도 참고해 보시고, 계좌 자체를 종목한테 지정을 해줘서 배정을 해줘서 슬롯으로 구분해가지고 그에 걸맞게 자금을 효율적으로 써라. 막 뒤죽박죽 꼬이게 만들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주가가 내려가면 내려간 대로 유리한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것이기도 한데요. 이게 또 이제 이런 측면도 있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주가가 내려가면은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좋지라는 말에 동의를 하면서 한편으로는 되게 듣기 싫어하는 이유가 뭐냐면, 나는 지금 당장 수익이 나고 싶은데 수익이 나야 내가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주가가 내려가면 좋을 게 없잖아요. 수익이 안 나니까. 그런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슬롯을 구성해서 종목을 좀 잘 관리를 하고 분산하면서 관리를 했다 그러면 얘는 싸게 사서 좋고 얘는 그 와중에도 수익 나서 좋고 뭐 그런 여러 가지 효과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본인이 계좌를 어떻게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그 그림을 만들어갈 수 있는 여지가 분명히 있는 건데, 많은 분들이 그 능력치가 없거나 아예 그런 걸 생각조차 못했기 때문에 내려가면 다 물리고 그냥 한 종목이 몰빵되어 있는 상태에서 고통을 크게 받고 막 그런 식으로 이제 되게 흑백처럼 받아들이는 상황을 스스로가 만들어 놓게 되거든요. 그거부터가 아닐 수 있다라는 얘기죠, 이거는.
네, 맞아요. 결국에는 상황 어떻게 이용하냐 차이라서, 그리고 이렇게 세팅을 해놓게 되면은 경우에 따라서 전략적으로 종목에 대한 이야기만이 아니라 계좌에 대한 이야기 잠깐 팁을 드리면요. 다섯 번째, 5번 종목, 5번 슬롯을 약간 비워두듯이 항시 여유를 가지고 있다가 정말 시장 안 좋거나 하락하고 있었을 때, 흔히 말해서 하락한 상황에서만 5번을 sniping용으로 사용한다라고 생각하고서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것도 나름 쏠쏠할 거예요.
네, 전략은 될 수 있겠죠.
네. 이런 팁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 자신이 상황을 어떻게 이용하냐 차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팁을 드리면은 주어진 계좌 안에서 종목을 매매할 때 결국에는 이 같은 종목 안에서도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case by case예요. 내 상황이 어떤데, 그리고 나는 이걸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데, 결국에 그거는 매수와 매도의 조합을 어떻게 짜느냐의 문제인 거고, 그 자신이 조합을 어떻게 짜가지고 이겨보는 경험을 얼마나 했느냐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매매를 하든 간에 이겨보는 경험을 꼭 하셔라, 이 말을 하고 싶습니다.
이겨보는 경험을 해라라는 거는 뭐 주가가 내리든 올라가든 그런 여러 가지 흐름 안에서 내가 안 좋을 것만 같은 상황에 잘 대응을 해서 수익을 만들어내고 때로는 수익이 더 많이 만들어지고 그런 경험들을 하다 보면은 본인도 이제 언젠가는 누군가한테 그런 똑같은 얘기를 할 수도 있거든요. 주가 내려가면 싸지니까 더 좋아, 이렇게 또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본인이 그 말의 격언에 맞는 사람이 되게끔 좀 경험을 쌓고 실력을 키워라 라는 얘기로 받아들이셔도 크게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이거는.
네, 이게 결과적인 말이 전달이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사실 따지고 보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 들거든요. 주가가 내리면 더 싸게 살 수 있어서 좋다? 단순히 주가가 내려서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이런 뉘앙스로 받아들일 수 있는데, 엄밀히 따지면 주식 투자를 잘하는 사람들은 말은 그렇게 하지만 저는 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요. 주가가 내리면은 이렇게 하락하는 상황이 오면은 이 하락하는 상황을 이용할 줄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락하는 상황에서는 싸게 살 수 있는 그 상황이 유리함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야 되니까 결국에는 그냥 앞뒤 맥락 없이 주가 내리면 싸게 더 많이 살 수 있어서 좋은 거야. 그냥 이렇게 한 줄로 정리를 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정확하게 말하면은 주가가 내리면 싸게 살 수 있어서 좋아가 아니라 주가가 내리면은 그 내려가는 상황을 나에게 좋게 만들어서 내가 매매를 한다, 이 얘기죠.
맞아요. 그건 거죠. 결국에는 이 상황을 나한테 좋게 만들 수 있어 없어가 중요한 말인데, 앞뒤 맥락을 잘라버리고서 결과만 가지고 표현하니까 오해가 또 다른 오해를 만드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싸게 살 수 있어서 좋다라고 얘기하니까 또 그렇지, 그 싸지는 상황에서 매매를 한다, 매수도 하고 매도도 한다, 이렇게 말하면은 사실 조금 더 정확한 표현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죠.
이 매도라는 게 굉장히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말하는 사람이 안 하고 있어서 그런 거일 수도 있고, 굳이 할 필요가 없어서 그런 거일 수도 있고, 말해봤자 이해를 못하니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여러 가지 이유로 생략이 된다. 그래서 듣는 초보자들은 그냥 있는 그대로만 받아들여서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주식을 하다가 고통을 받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오르는 상황이라고 다를까라고 생각해보면은 오르는 상황도 전 똑같다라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나요?
맞아요. 똑같습니다. 이게 뭐 오늘 예를 들어 어떤 종목이 쭉 이렇게 올라갔다고 쳐볼게요. 이게 분봉이라고 치고 쭉 올라가면은 누군가는 여기서 팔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팔아서 이 올라가는 거 그냥 후회만 하고 있는 분들도 있고요. 후회하고 후회하고 후회하다가 여기서 사가지고 떨어지는 상황 맞는 경우도 많이 생기고, 이게 뭐 하루에도 이런 일이 생기는데 이런 식으로 좀 긴 흐름으로 보면은 올라간다고 해서 모두가 다 좋고 모두가 수익이 많았냐? 뭐 그런 게 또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를 때도 그 올라가는 상황에 맞춰서 내게 유리한 선택을 사전에도 해놔야 되는 거고 올라가는 상황에서도 해놔야 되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어떤 상황에서든 내가 그 맞는 행동을 한다. 그러므로 내가 유리하게 결과를 만들어낸다라는 그런 결론으로 가는 거니까 완전 똑같은 얘기죠. 사실은 내려가는 거랑.
네. 결국에 이것을 맞출 줄 안다는 거는 주가가 하락하든 횡보하든 올라가든 내 상황에 맞춰서 이 주가가 흘러가는 상황에서 나한테 유리한 거를 가지고 와서 그거를 활용한다. 각각의 파동이 주는 유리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거를 가지고 와서 나한테 맞춰가지고 그 매매를 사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게 결국에는 핵심이고, 그거를 할 줄 알게 되면은 제가 항상 강조하는 주가가 오르던 떨어지던 질질질질 기어가든 뭐가 어떻게 되든 간에 내 계좌는 계속해서 수익 내는 계좌가 유지되면서 살찌우고 수익 내고 이겨내면서 수익을 점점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투자를 꾸준하게 롱런하실 수 있습니다. 얘기의 포인트는 그거거든요. 결국엔 그걸 할 줄 아는 게 중요하다는 거고, 단순히 매수 매도 따로 영역 구분해가지고 지금 매수 타이밍이야 매도 타이밍이야, 떨어질 때는 손절이 맞아, 물타기가 맞아, 분할 매수가 맞아. 사실 물타기나 분할 매수나 매도라는 관점이 빠진 상태에서 그냥 하게 되면은 한 방에 사느냐 나눠서 사느냐 차이일 뿐 다 같은 물타기일 뿐이다. 이거는 다들 동일한 생각인 거잖아요. 결국엔 늘어나기만 해가지고는 답이 안 나온다. 그러니 결국에는 조합을 잘 찾는 게 그게 주식을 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정리해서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가 중간에 어니스트님이 세 가지로 정리하셔서 어떤 맥락으로 그걸 받아들여야 되고 어떤 것들이 사전에 좀 갖춰져야 이 주가가 내리는 상황에서도 나에게 좋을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얘기해 준 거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잘 캐치해서 본인의 주식에 녹였으면 좋겠고, 그 말은 결국에는 내려갈 때뿐만이 아니라 올라갈 때도 똑같은 숙제가 남는 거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든 내리든 횡보하든 어떻게 흘러가든 알 수 없는 이런 상황에서 나에게 유리한 선택을 이제 계속해서 쌓아나갈 수 있도록, scoring을 해나갈 수 있도록 실력을 길러야 되고, 그런 상황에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경험들을 꾸준히 해보셔야 또 그런 실력이 키워지는 거니까 감정적으로만 대응할 게 아니라 아, 내가 지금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거구나라는 거를 잘 알아갈 수 있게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좀 고민도 하고 좀 어려움도 겪더라도 또 그런 방향으로 겪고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고요. 그 과정에서 저희가 유튜브에서 해드리는 얘기가 그렇게 생각하고 저희 얘기를 들으면은 많은 부분 좀 이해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명쾌한 답을 원하고 내려갈 때는 산다, 뭐 손절한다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들으려고 그러면 저희 얘기가 하나도 이해가 안 될 수 있고 뭔 소리야 싶은 수도 있는데, 만약에 관점을 오늘 저희가 얘기한 측면에서 들으면은 저희가 그동안에 수백 편 영상 올렸던 것들이 다 여러분들의 피화살이 될 거라고 저는 자신하고요. 그리고 영상만 듣고도 잘 모르겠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이거 하려 그러면은 절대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이게 내려가는 상황에서 이거를 나에게 유리하게 만들어낸다? 이게 그냥 쉽지만은 않아요. 여기 바닥이니까 여기서 지금 사면 되겠지? 그랬는데 떨어지는 것도 주식이고, 떨어지는 것 같다가 손절했는데 올라가는 것도 주식이고요. 올라가는 것 같아서 기분 좋았는데 떨어지는 것도 주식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는 벌었는데 누군가는 더 벌었다 그래갖고 속상한 것도 주식이고, 여러 가지 면에서 올바로 된 경험을 쌓으면서 이게 이제 여기저기 불필요한 거에 휘둘리지 않게끔 스스로를 좀 단련시켜 나가야 되는 측면이 있거든요. 그러니 그런 것들이 부족하고 필요한 분들은 저희가 하고 있는 이제 클럽에 오시면 좀 도움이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유튜브 말고 저희가 또 투자 클럽을 하고 있어요. 네, 이 클럽은 자, 네이버에서 주식 빌드업 공유 카페를 검색을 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가 나옵니다. 그럼 이 카페를 클릭하셔서 입장을 하시면 이런 모양의 카페가 나오고요. 이 왼쪽에 카페 가입하기 버튼 있죠. 이거 눌러서요. 자, 회원 가입을 간단하게 해주신 다음에 이 아래에 있는 배너 누르시면, 요거 누르시면 투자 클럽이 어떤 건지 공지를 저희가 해놓은 게 있습니다. 여기에 영상으로 저희가 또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 오면은 수익을 얼마나 낼 수 있는지, 회비는 어떤지 이런 것까지 다 설명을 해놓은 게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글도 한번 정독해 보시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이 글 하단부에 있는 가입 신청서 작성하기 버튼 누르셔서 팝업 뜨는 신청서를 채워서 제출을 하시면 저희 쪽에서 이제 상담도 해드리고 가입 절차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정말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주식 제대로 배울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 있는 기간 동안에 어니스트님 도움 받으면서 수익까지도 계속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질 거예요. 이 클럽하고 저희 유튜브랑 같이 보시면 훨씬 더 많이 도움 되실 거고요. 유튜브도 구독 알람 해두시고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